음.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고란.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무민. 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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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란.
무란캠입니다. <laughs> 무란무란.
네.
<laughs> 아, 여기는 바로바로 러블리즈의 두 번째 리패키지 앨범 뮤비 촬영장입니다.
제가 여기는 어디죠?
오! 지금 우리, 지금 우리는 무란캠.
지금 우리 그러면 이렇게 인사하면 되겠다. 지금 우리 러블리즈입니다.
무란.
이렇게.
아, 그래 그래.
어, 그래. 둘, 괜찮죠?
오, 괜찮다.
둘, 셋. 지금 우리 러블리즈입니다.
러블리즈입니다.
어, 괜찮다, 괜찮다. 우리 인사법 생겼어.
저희가 금방 돌아온다고 했는데 정말 이렇게 금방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속성으로 돌아왔습니다.
맞아요, 진짜 속성이죠.
지금 우리 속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언제 녹음을 하고 언제 뮤비를 찍고 언제 자켓 찍었는지 궁금하죠?
언제 안무를 배웠는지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어, 언제 안무를 배웠을까요? 저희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laughs> 되게 단기간 속성반이었습니다.
그쵸, 그쵸.
여, 여러분을 위해서, 러블리너스를 위해서, 그죠?
잠을 못 잤죠. 그럼요. 러블리즈 위해서는 뭐 그 정도쯤이야.
잠, 잠 충분히 자요.
<laughs>
응, 잠도 자고 밥도 잘 먹고.
그럼요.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우리 고라니.
우리 무민이.
아, 은근슬쩍 반말해. <laughs> 이건 반말이고.
여기서 여기는 고민, 고민도 되고 무란도 되네요.
<laughs> 그러네요. 고민, 고민.
무란. 저는 수란.
고민 어때요? 우리 그래서 우리 둘이 할 때마다 고민에 들어주는 거예요.
고민에 들어주는 거예요. 완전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스태프분들의 고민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씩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럼 우리 한번 브이앱 해요. 고민, 고민 브이앱 해.
어? 고민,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고민쇼, 고민쇼.
고민쇼, 고민쇼.
고라니, 처음에는 모르실 수 있으니까.
오, 뭐야. 우와.
뿌뿌뿌뿌뿌뿌. Check it out. Drop the beat. Drop the music.
Drop the beat.
나오고 있어요, 지금 뮤직이.
Yo, 엠씨 고란.
엠씨 고란, 엠씨 무민.
어, 지금 우리가 랩을 해.
아.
<laughs> 어, 우리는 지금 완전 창피해. <laughs>
<laughs>
앞에, 앞에 직원분들 창피하세요. 울, 울림, 울림,
아니, 난 어디가 지금 왜 울림이라고 지금 울림, 울림.
울, 울림,
어, 울림, 울림. 아, 울림, 울림, 울림.
울림. 저, 요즘 저희가 그거 많이 보거든요.
고등 래퍼?
어, 고등 래퍼.
나 고등 래퍼 완전 팬이었잖아.
어, 고등 래퍼 완전 팬.
네, 완전 열심히 봤어요.
아, 완전.
심지어 돈 주고 한번 사서 본 적 있어요. 밤, 밤에 잠 안 와가지고.
<laughs> 그 돈 누가 결제하나요?
<laughs> 죄송해요, 이사님. <laughs> 아니, 제가 그 마지막 화, 마지막 화만, 마지막 화만 봤어요.
마지막 화.
네, 마지막 화. 그런 거 원래 마지막 화만 보면 돼요.
우리 이거 진짜 거의 브이앱 수준하고 있는데요?
아, 네.
소통 좀 해볼까요?
아, 나, 나, 아, 아, 고란고란님, 아, 네.
아, 네. 예인이 고등 래퍼 팬이었대. 어, 역시 무민 랩 잘해. Check it out. 네.
어, 역시 예뻐. 와, 참, 와, 감사합니다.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럼 하트 한 오 초 누르고 갈까요?
하나, 둘, 사, 삼, 이, 일, 땡.
오, 일, 땡. 어, 하트가 오백만.
네. 어, 오백만 대박.
웬일이야.
우리 뭐 미션 하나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백만. 그러게요. 뭐, 뭐 할까요?
그리고 뭐, 음, 고민 고민 이거 해줄까?
육백만 넘으면 뭐 할까요? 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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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그래, 그래, 그래.
어, 이거 할까? 고민 고민 고민, 어, 일 했네?
고민, 고민. 그래, 그래. 어머, 육만 넘었는데요?
어메, 어메. 육만 넘어. 다시, 다시, 가자.
어, 근데 어떻게 십 초 만에.
자, 시작.
네, 시작.
고민 고민.
고민, 죄송해요. 고민, 고민.
어, 어. <laughs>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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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시작. 고민, 고민. 고민, 고민하지 마. <laughs> 아, 재밌네요.
네, 재밌네.
이거 다 방송에 나가야 될 텐데.
아, 이게 나갈까 고민이네요.
고민, 고민. 나갈까 고민, 고민.
네, 그러면 오늘의 그 다짐을 말해주세요. 내가 우리가 이걸 말하려고 지금 이걸 시작을 했잖아요.
오늘 아, 진짜. 다짐을 위해 시작했구나.
아, 몰랐구나.
아, 나 몰랐네. 아, 언니, 우리 밖에 나가요.
자, 이제 립 할게요.
오늘 날씨 쩔어.
어, 그럴까요?
어.
야, 뛰면 안 돼. 제가 구두를 진짜 높은 걸 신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어, 얘 봐봐요. 공중공중, 고란고란. 아, 여기도 세트장이에요. 그대가 들어. 어, 어, 스타킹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예, 스머프예요.
어, 저도.
어, 언니 심슨.
어, 신발이 너무 높아요, 이것 봐.
어머, 진짜 높네.
오늘 컨셉.
오늘 컨셉은 위에만 봤을 때는 우아한 백조인데 밑에서는 열심히 스머프가 이- 열리하고 있는 게 오늘 제 컨셉이에요.
우아한 백조 누가 정했어요?
우아한 백조요, 제가요. <laughs> 고란에서 벗어나.
어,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네.
원래 그거 아시죠? 백조가 위에서는 이렇게 우아하게 있지만 밑에서는 완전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약간 저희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힘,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일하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게 티를 안 내면 사람 마음을 잘 모르는 거잖아요, 예인이랑.
어, 아, 잠수함 들어가야 되나?
아. <laughs> 자, 우리 오늘 고민을 이걸로 정할까요?
<laughs> 다리 봐야 되니까. 뭐야? 열심히 일하는 거를 티를 내야 하는가, 티를 내지 말아야 하는가. 이거 약간 그 코미디 빅리그의 그 그거 아시나요? 그, 그, 아, 생각 안 난다. 아무튼.
네. 어, 날씨가, 음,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날씨가 아주 캡숑이에요, 캡숑. 히트다, 히트.
엄마야.